안녕하세요. 렌미인의 김태용입니다. 자, 벌써 6월의 마지막 할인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뭐 브랜드별로 해서 모든 한 90% 정도의 딜러사가 분기 실적을 마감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남은 차에서 짜내기, 마지막 짜내기가 한번 들어갈 건데요. 그래서 전 차종을 알려드리진 않겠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차종과 그리고 어떻게 구매를 해야 하는가에 대한 거를 말씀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할인 기준은 리스입니다. 할부나 이제 현금은 이거보다 조금 줄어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차량 말씀드리면은 3 시리즈, 5 시리즈, 6 시리즈, 7 시리즈, 그리고 SUV에서는 X3, 4, 그리고 6, 7이 될 것 같습니다. 자, 3 시리즈부터 갈게요. 3 시리즈는 가솔린, 디젤은 없습니다. 그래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330e 모델을 보셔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할인이 900까지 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5 시리즈 갑니다. 5 시리즈는 523D부터 볼게요. 럭셔리 모델은 1250만원, 그리고 M스포츠 P1-1 모델 같은 경우는 1350만원, 그리고 xDrive 럭셔리는 1300만원, M스포츠도 1300만원입니다. P1-1 모델이 뭐냐? 요거는 이제 디스플레이 키가 빠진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가솔린 갑니다. 520i 럭셔리 P2 모델 같은 경우는 950만원 할인이고요. P2도 디스플레이 키가 삭제된 모델이에요. 그 다음 여기에다가 블랙이나 Skyscraper Gray를 하신다 라고 하면은 할인이 100만원 정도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1050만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팩 기준으로는 둘 다 뭐 P2-1이나 P1-2나 950만원 할인입니다. P2-1 같은 경우도 디스플레이 키가 삭제된 모델이고요. P1-2 모델은 블랙 시트가 적용돼서 통풍은 있어요. 통풍 시트는 있는데 디스플레이 키는 역시나 삭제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520i M스포츠 P1-2 Skyscraper Gray 같은 경우는 1000만원 할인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P1-3 같은 경우는 꼬냑 시트입니다. 그래서 통풍 시트가 없고 디스플레이 키가 삭제된 모델은 900만원 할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델로 해서 Skyscraper Gray를 하게 되시면은 1000만원, Sophisto Gray를 하셔도 1000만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530 넘어가겠습니다. 530 P2 모델 럭셔리는 1350만원입니다. P2는 역시나 디스플레이 키가 삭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xDrive 4륜구동도 1350만원, 그리고 M스포츠 P1-1 모델 디스플레이 키 삭제 모델도 1350만원으로 할인은 동일합니다. 자, 여기에다가 Skyscraper Gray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50만원 추가된 1400만원의 할인이 적용이 될 거고요. 그리고 xDrive 같은 경우도 1400만원 동일하게 Skyscraper Gray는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즘 문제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5302 럭셔리 같은 경우는 풀옵션 P1 모델로 봤을 때 1500만원까지 할인이 적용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Skyscraper Gray를 하신다라고 하면 50만원 추가된 1550만원 할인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2 모델 럭셔리 모델은 1,500만 원인데요. P2 모델은 스포트 클로징이 삭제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5302 M 스포츠 P1 모델 정규 모델은 1,550만 원 할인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Skyscraper Grey를 간다 그러면 1,600만 원까지 할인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5302 M 스포츠 P2 모델 스포트 클로징이 삭제된 모델은 1,550만 원 할인이 되고요. 그리고 고성능 M550i 같은 경우는 2,100만 원까지 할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 시리즈입니다. 이제 6 시리즈 같은 경우는 620D GT 럭셔리 P1 모델 정규 모델이죠. 정규 모델은 1,450만 원 할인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Skyscraper나 블랙 사파이어 모델 하신다 라고 하면 1,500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P1 모델 M 스포츠 같은 경우는 1,450만 원 할인이고요. 여기에 소피스토 그레이 같은 경우는 1,500까지도 할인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xDrive 46 모델 럭셔리는 1,450만 원. 자, 그리고 620D xDrive 럭셔리 P1 모델로 Skyscraper Grey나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1,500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이 되고요. 다음은 620D xDrive M 스포츠 P1 모델 Skyscraper Grey나 소피스토 그레이 같은 경우는 1,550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됩니다. 자, 가솔린 630i 같은 경우는 P1 정규 모델은 럭셔리가 1,300이고요. 그리고 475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1,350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이 되고요. Skyscraper Grey 같은 경우도 1,350만 원 할인이 적용됩니다. 640i 같은 경우는 그냥 다 뭐 M팩이건 럭셔리건 1,350만 원 할인이 적용된다. 재고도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 시리즈는 지금 디젤 같은 경우는 재고가 은근히 많습니다. 근데 가솔린의 경우에는 좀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그나마 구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7 시리즈입니다. 7 시리즈는 이번 달에 꼭 구매를 해야 하는 이유는 일단 개별 소비세가 올라간다라는 말은 아실 거예요. 근데 7 시리즈는 기본 차값이 뭐 1억 후반 그리고 2억이다 보니까 그 몇 퍼센트가 올라가면 차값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법인 할인 3% 나오는 거가 아마 다음 달 되면 삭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법인으로 구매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번 달 꼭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은 디젤은 재고가 없습니다. 디젤은 전국적으로 재고가 없기 때문에 그냥 가솔린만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솔린은 저희가 2천만 원까지 이번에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솔린도 풀옵션 모델이 있죠. 풀옵션 모델 같은 경우는 좀 높게 잡아서 1,900 정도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i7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재고가 많이 쌓여 있어요. 자, 전기차 같은 경우는 2,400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서 좀 더 시간을 끌어보면은 2,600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하다. 대신에 이번 달에 무조건 문의를 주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SUV 넘어가겠습니다. SUV 같은 경우는 X3부터 보면은 X3는 재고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조금 그나마 있는 편이고요. 요것도 이제 P1 모델이에요. 그래서 Surround view가 추가되어 있는 모델은 900만 원까지 할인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디젤 같은 경우는 지금 X라인이 700, 그리고 M팩이 750이고요. 프로는 재고 없습니다. 전국적으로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문의를 주셔도 제가 차량을 구할 수가 없다. 그리고 X4 같은 경우가 가솔린 20i X라인 P1 모델이 380만원, M팩이 450만원, 디젤 20D X라인이 700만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M팩 같은 경우는 750만원까지 할인이 확인이 되어집니다. 자, X7 넘어갑니다. 가솔린은 900만원으로 그냥 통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Skyscraper Grey에 뭐 1000만원, 그리고 Blue Ridge Mountain 같은 경우가 1200만원 장기 재고가 남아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디젤 넘어갑니다. 디젤은 그냥 공통적으로 1000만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X7 같은 경우는 M팩 이 모델이 굉장히 안 들어와요. 굉장히 안 들어오기 때문에 M팩을 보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대기가 무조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6월에 이제 마지막 영상일 것 같아요. 할인 마지막 영상일 것 같은데 최종적으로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차종 중에 내가 구매를 예정 중이었던 차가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땐 지금이 연말보다 더 좋습니다. 할인 조건 자체는 지금 어차피 바꾸실 거라면은 지금 당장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한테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제 번호 적혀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제가 뭐 언제든지 전화 받고서 상담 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그 외에 문의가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나 채널톡을 통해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